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들 새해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인사가 조금 늦었는데 저는 그동안 너무 잘 먹어서 살이 쪘어요. 제 근황은 그 정도고 올해의 목표는 머리를 기르는 겁니다. 2019년도 첫 영상은 뭘로 할까 참 고민이 많았는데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할게요. 겨울의 한 장면을 그리는 하이쿠를 하나 소개할까 싶은데 그 전에 일본의 전국시대를 호령했던 영웅 세 사람의 성격을 비교하는 하이쿠부터 소개할게요. 일본에서는 워낙 유명한 하이쿠다 보니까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당사자들이 실제로 지은 하이쿠는 아니고 그들의 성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훗날에 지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본 옛 문서에는 두견새, 호토토기스라고 하는 새가 자주 등장을 했는데 새가 울지 않았을 때 세 사람이 취한 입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하이쿠의 틀 오치로를 살려서 번역을 하고 싶었는데 부득이하게 글자가 모자라거나 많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오다 노부나가부터 갈게요. 泣かぬなら殺してしまえホトトギス. 울지 않으면 죽여버리거라 호토토기스. 어때요? 성격 나오죠? 그 다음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泣かぬなら泣かせてみようホトトギス. 울지 않으면 울게 만들겠다 호토토기스. 마지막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입니다. 泣かぬなら泣くまで待とうホトトギス. 울지 않으면 울 때까지 기다리마 호토토기스. 어때요? 좀 재밌지 않아요? 각각의 개성을 엿볼 수 있는 하이쿠였어요. 여러분들이라면 두견새가 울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라면 泣かぬなら私が泣くぞホトトギス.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했던 하이쿠는 이제부터입니다. 작자는 마사오카 시키라는 사람이고 1867년에 태어난 일본의 시인이고 정확하게는 하이징, 하이쿠를 짓는 사람이죠. 메이지 시대를 대표하는 문학가 중에 한 사람으로 34세의 나이로 죽기까지 7년 동안 결핵을 앓았습니다. 마사오카 시키의 작품은 그가 앓은 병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가 본인의 별칭으로, 이때 일본에서는 가고라고 해서 아호라고도 하는데, 별칭으로 선택한 시키라고 하는 것은 아까 나왔던 호토토기스 있었죠. 두견새의 2칭이에요. 다시 말해 두견새를 일컫는 명칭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왜 이 시인이 본인을 두견새로 비유했을까요? 그것은 결핵으로 객혈을 하는 자기 자신을, 객혈하면 이제 피하고 가래하고 이런 걸 토하는 건데, 그러한 자기 자신을 피를 토할 때까지 우는 것으로 알려진 두견새와 같다고 본 겁니다. 그 마사오카 시키가 병상에 누워서 지은 하이쿠를 읊어보겠습니다.
行くたびも雪の深さを尋ねけり 몇 번씩이나 내린 눈의 깊이를 물어봤다네. 이거는 병을 앓고 있던 시기가 누워서 밖을 볼 수 없는 상태다 보니 가족한테 눈이 얼마나 왔냐고 묻는 장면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 유리문이지만 그 당시에는 장지문이었을 테니까 문을 닫으면 밖을 볼 수가 없는 거겠죠. 이게 오랜 시간 병상에 누워서 움직일 수 없는 처지에 슬프고 답답한 현실을 노래한 하이쿠인데 건강을 되찾고 나니 살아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하고 설레는 일인지 새삼 깨달았어요. 2019년도는 더 자주 찾아뵙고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첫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